이재명 후보의 정책기구인 성장과 통합이 공수처에 내란죄 수사권을 부여하는 안의 공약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공수처를 강화하겠다는 이 후보의 수사기관 개혁 기조를 구체화하는 작업으로 보이는데, 이 후보가 집권하면 공수처가 내란 종식 수사에 주도권을 쥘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경향신문 단독 보도에 따르면 성장과 통합의 공수처 개혁안에는 공수처 검사 인원을 확대하고 임기를 검찰청 검사처럼 정년까지 늘리는 방안도 포함됐습니다. 현행 공수처법상 공수처 검사 임기는 삼 년이고 삼 회까지만 연임할 수 있는데, 검찰청 검사에 비해 처우가 열악해 우수한 인재를 확보하기 어렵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관련해 한 민주당 의원은 검찰개혁은 수사기관이 서로 견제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원칙이라며 과거처럼 검찰만 윤 전 대통령 수사를 맡았다면 구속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공수처가 아주 대폭 커질 것 같은데, 그러면서 검찰을 거의 삼 등분으로 쪼개고 검찰총장 직함도 기소청장으로 바꾸려는 이재명 후보 너무 좋습니다. 이 검찰개혁과 관련한 부분 다시 들어도 공감할 중요한 영상 보시고 국힘 내부 상황 보고드립니다.
새로운 대, 그 대통령이 선출돼서 만약에 이제 다수당인 국회를 가지고 있는 대통령이 나온다면 개혁의 속도는 굉장히 빨라질 수 있는데 국민적인 동의도 물론 상당 부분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이거는 이제 바로 그냥 주저할 거 없이 그냥 바로 들어가서 단기간 내에 끝을 내야 되는 그런 과제로 보시는가, 어떻습니까?
어, 그 너무나 당연하죠.
음.
그게 제가 뭐 조국 장관님이 제일 처음에 이게 그 조국 사태 했던 그런 상태에서 오셨을 때 제가 그런 거 할 때마다 늘 그게 뭐냐면 우리는 국민들 앞에서 법무검찰개혁위원회를 열어요. 위원회를 위촉식하고 스포트라이트 한번 받고 공고안 내고 끝나는데 공고안이 실행되지 않아요.
음.
뭉개버리는 걸로 늘 가는 거고, 그러니까 형해화시킨 우리 검찰의 많은 트릭, 시간 지연 작전에 정치권이 말리면 안 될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제가 걱정하는 건 뭐 박균택 의원님 같은 분은 검찰 조직론자의 한계는 넘어설 수 없어요.
음, 음. 네.
이성윤 검사장님, 그러니까 의원님 같은 경우도 검찰의 기소가 되었고 공변을 당하셨기 때문에 옛날과 생각이 많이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검찰 출신들의 한계는 분명히 있거든요.
음. 음.
그분들의 의견은 경청해야 되지만 그분들이 검찰개혁의 주체로서 안을 만들게 되면 기존의 우리를 반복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 뭐 민생 문제는 민생 문제로서 파트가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리고 검찰 수사 내지 공수처 내지는 특검 수사, 국수본 수사, 수사대로 가고, 개혁은 검찰이 이렇게 수사를 잘하니까 이런 사람들을 사기를 꺾지 않기 위해서 조금은 체면을 채워주면서 하겠다라는 식으로 하게 되면 또다시 문재인 정부의 검찰개혁 실패에 투가 될 거라 그러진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음.
저는 검찰 안에서 그런 일이 없도록 목소리는 계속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검찰 달래는 거 일단 생각하지 말고, 어, 아무리 뜻이 좋고 의지가 좋은 검찰 출신 개혁적 정치인이라고 하더라도 적어도 이 단계에서는 되도록 관여를 안 하도록 하는 게 낫다.
그렇죠.
예, 서운하시겠네요.
부작용을 막을 정도의 의견은 낼 수는 있겠지만 그분들한테 맡겨버리게 되면 검사들은 뒤에서 커넥션이 일어나 버리게 되니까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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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분들이 국회의원 그만두시고 나면 전관예우받는 검찰 출신 변호사일 수밖에 없거든요.
민주당이 집권을 하면 이재명 대표가 뭐 후보가 되어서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다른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는데 예컨대 이제 가상적으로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됐다고 가정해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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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회에 연합하고 있는 의석수가 예, 백팔십구 석입니다.
예. 예.
연합하고 있는 의석수가.
예.
이런 대통령이 이제까지 없었어요.
음.
문재인 대통령도 처음에는 백이십삼 석 가지고 대통령이 됐습니다.
예. 예.
총선을 거치면서 후반기에 가서 백팔십 석이 됐죠. 그러니까 처음에 출발할 때부터 백구십 석 가까운 의석의 지원을 받으면서 대통령이 되는 거예요. 인수위 기간도 없습니다. 곧바로 집행을 하게 되죠.
예.
그러면 검찰개혁은 그것이 최우선 과제이기 때문이 아니라 돈도 안 들고 시간도 별로 안 걸리는 일이어서 신속하게 해야 되는 거죠.
예. 음. 예.
검찰은 지금 많은 국민들이 검찰은 합법적인 정부 조직인데 하는 행태는 범죄 조직과 비슷하다.
예. 예. 예.
그렇게 지금 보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이렇게 수사권과 기소권, 기소독점권, 기소권을 독점하고 있고, 기소 편의주의, 그것도 하거나 말거나 누구 간섭하는 사람도 없고, 거기다 수사권까지 행사를 하고, 이렇게 되니까 내가 수사한 사람을 내가 집어넣을 거야.
예. 예. 예.
이렇게 되고 이 막강한 권한을 정치적으로 편향되게 사용해왔고 지금까지.
예.
그리고 윤석열 피의자를 풀어줄 때도 그게 그 구속 취소 결정을 법원이 내려도 그 즉시 항고가 가능한 일주일 동안은 못 풀어주게 돼 있는 거예요, 원래.
예. 그렇 예. 예. 예.
근데 검찰총장이라는 사람이 그 법원에다가 문서로 보내지도 않고 곧바로 검찰을 지휘해서 법무부 교정국하고 해서 풀어줘 버렸잖아요.
예. 예.
그거는 그 위법 석방이었거든요.
예.
제가 보기에는.
예.
지귀연 판사의 구속 취소 결정도 위법 판결이에요.
예.
형사소송법의 명문 규정에 어긋나는 판단이라고요.
예.
근데 그거를 기다렸다는 듯이 검찰이 거짓을 하는데 검찰 내부에서 단 일, 일도 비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 조직은 거의 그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국민의 이익을 위해서 일하는 조직이 아니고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활동하는 범죄 조직처럼 돼 있습니다.
예. 예.
저기는 예, 완전히 기소만 하는, 기소만 담당하는 그 조직으로 가야 되고요.
예. 예.
그다음에 그 검사가 기소권을 편의적으로 불법적으로 그 행사하는지 여부를 감시를 엄청 강화해야 되고요.
음. 예. 예. 예.
그 점에서 공수처를 더 키워야 되고요.
예.
이런 조처들은 예, 예, 그 마음만 먹으면 되는 거예요.
예. 별로 어려운 작업이 아니란, 아, 그래요?
예, 저는 이거는, 이거는 그 민주당이 다시 집권을 하면 또 검찰에서는 우리 칼 쏴, 우리 칼 쏴 할 거예요.
예. 예.
우리가 당신 괴롭힌 거 이상으로 저쪽을 죽여줄게.
예. 예.
이럴 거예요. 그 뭐 국회 입법안도 다 나와 있고요.
예.
그거 처리하면 법대로 그냥 다 되는 거예요.
음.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 안 하면 되니까.
예.
저는 이재, 이재명 대표가 되었든 아니면 다른 어떤 정치인이 되었든 민주당에서 대통령을 당선시키게 되면 그 일은 무조건적으로 해야 되고 하리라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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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네, 공감합니다. 전날 이런 밥글이 돌기도 했습니다. 예상은 했지만 비명계도 나옵니다. 그런데 판은 좀 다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양당 경선막이 올랐습니다. 민주당은 이재명 후보가 얼마만큼 득표하느냐가 더 관건이라 주목도는 경선 자체보다 이재명 후보의 공약에 더 맞춰질 공산이 더 큽니다. 이에 비해 국민의힘은 본선 네 명의 마지막 자리에 누가 갈지 결선 두 명은 누가 될지, 그리고 최종 후보는 누가 될지가 여전히 분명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관전 차원에서만 보면 국민의힘 경선이 더 주목도가 높을 수밖에 없겠지만 정치는 스포츠가 아닙니다. 자신이 배출한 대통령이 탄핵당한 국민의힘이 국민들에게 그래도 또 대통령으로 뽑아달라고 하려면 먼저 반성과 성찰이 있어야 할 터인데 여전히 공포 마케팅에만 주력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떡수는 헌재의 판결 이후 급격하게 추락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민의힘 경선이 시작되면 마이크를 쥐고 있는 유력 후보들이 잇따라 한덕수 차출론의 부당함에 대해 목소리를 높일 것입니다. 이전에도 떡수와 같은 당 바깥 후보들이 당내 후보로 부각되기 위해선 두 가지 조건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하나는 여론조사에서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켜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당 내에서 다른 후보들이 떠오르지 않아야 합니다. 고건, 반기문은 여론조사 일 위가 흔들리자 곧바로 물러납니다. 당 바깥에서 아무런 정치적 기반이 없는 상태에서 기댈 곳은 여론조사밖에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여조가 흔들리기 시작하면 결국 떡수도 날아간다는 것을 알고 트럼프와의 매국노적인 협상을 통해 펌프질을 할 것입니다. 이걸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민주당이 해당 부분을 좀 더 강하게 압박해 주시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아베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